설명에 다른 거 없어요, 이거는. 혼자 할 수 있습니다, 혼자. 예를 들어 혼자 2년 해갖고 7급 공무원 합격할 수 있어요. 자기 합격하는 사람 합격합니다. 근데 같이 하면 학원 다니고 나하고 같이 하면은 1년에 될 수도 있다. 그 1년이라는 시간을 벌 수 있는 거죠, 이게. 시간을 절약 못 시켜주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다른 데 가서 한번 들어보면은 시간이 절약되는 게 아니라 아무 의미가 없는 데가 많을 거예요. 그래서 그 책이 또 중요해요. 눈으로 보면은 이 책이나 저 책이나 어떻게 돼요? 다 똑같아요. 안 그렇습니다. 알겠어요? 한두 문제 차이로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으로는 비슷해요. 비슷하다 하는 거하고 같다는 전혀 다릅니다. 알겠어요? 공무원 시험, 객관식 시험 문제 1, 2, 3, 4 읽어보면 어떻게 돼요? 답 찾으면 다 비슷하잖아요. 그중 하나만 답이잖아요. 그 정확하게 같은 걸 알아요. 같다 하고 사람 얼굴 생긴 게 비슷하다. 그런 거하고 공무원 시험에서 비슷하다는 전혀 다른 의미예요, 이게. 그런 것처럼 책도 잘 선택을 해야 돼요. 잘못 선택하면 안 됩니다. 알겠어요? 문제가 많아요, 이게. 그래서 어쨌든 7급 이걸 한 많은 고민 끝에 한 1년 준비해갖고 이 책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런 거를 제대로 된 걸 한번 전달해 주려고 뭐 이런 자리 마련했어요. 또 하나 이야기하면은 예를 들어 그 영어 대치됐는데 토익 이런 거 700점 맞으려면 어떻게 돼요? 맞을 수 있죠. 한 3개월만 하면 700점 된다면서 이게. 그래서 내 생각에 내년부터 영어가 이렇게 대치되면은 커트라인이 좀 올라갈 것 같아요. 맞잖아요, 이게. 그걸 감안해서 공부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여기 있는 사람들이 내가 이제 공무원을 나는 무조건 해야 되겠다. 이제 이렇게 생각하면은 보통 고시 있죠, 5급. 근데 이거는 여기서 논외잖아요, 지금 사실은. 그러면 이제 7급, 9급. 7급은 지금은 국가직밖에 없잖아요. 물론 옛날에는 서울시도 있고 경기도 뭐 군무원 있는데 지금도 간혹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논외로 하고. 9급은 국가직, 지방직, 서울시, 국회. 9급 공무원 중에서 가장 좋은 건 국회입니다. 적게 뽑아서 그렇지, 이거는. 그 다음에 경찰청, 군무원, 해경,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계리직, 다. 그래서 9급 공무원 뽑는 인원이 몇백 명 돼요, 사실은. 그래서 여기 있는 사람들이 내가 7급 공무원이 꼭 아니고 나는 꼭 공무원을 해야 되겠다 그러면 있죠. 나 눈앞에 얼쩡거리는 사람 다 합격하더라, 이 말이에요. 물론 1년 안에 합격하는 사람도 있지만 5년 만에 합격하는 사람도 있어요. 왜냐하면 공부 못하는 사람 있잖아요.
그래서 나는 공부 잘하는 사람 신경 안 씁니다. 고등학교 나와갖고 공부 하나도 못해. 이런 사람들도 서울시 국회는 안 되지만 나는 꼭 공무원 하겠다 마음만 먹으니까 좀 뭐 공무원도 될 수 있고 경찰청도 가더라 이 말이잖아요. 그래서라도 하면 돼요. 똑같아요, 그거는 월급은. 옛날에 이런 적이 있었어. 좀 오래된데 한 명이 와갖고 자기는 공부를 못한대. 선생님, 나는 공부도 하기 싫고 못하는데 어떻게 공무원 할 수 있냐 내보고. 그러면 너 공무원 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1년 만에 공무원 해가 갔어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공무원이 가장 쉬운 시험이었잖아요. 지금 가장 어려운 시험이에요. 그리고 여기 있는 사람한테 꼭 공무원 이걸 하라는 <laughs> 이야기는 안 합니다. 예를 들어 그렇게도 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공무원 될 수도 있고. 그래서 뭐 공부하기 싫은 사람은, 예? 공부 좀 취미가 있는 사람 있는데 가라 이 말이에요. 그럼 공부하기 싫은 사람 있는데 갈 수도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7급 만약에 강의 듣고 내 9급 합격 못 했다 그러면 그거는 뭐 가르친 사람도 문제 있는가 몰라도 공부하는 사람도 문제 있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7급을 어느 정도 빡시게 준비하면, 지금 9급 문제도 그렇잖아요. 9급 문제도 너무나 폭넓게 나오다 보니까 7급에서 나오는 거 상당수 그대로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생각의 차이 이거는. 예. 괜히 힘들게 공부한다 이렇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9급만 합격하기 위해서도 얼마나 힘들게 공부합니까? 이상하게. 잘못된 방식이에요. 내가 만약에 여기 있는 사람들은 내 공무원 한다 그러면 내가 5급은 모르겠지만 5급 별도지만 7급을 할 것 같아 나도. 암만 공부를 못해도. 그 7급 하다 보면 9급 될 수 있으니까요. 예. 내용이 전혀 다르면 어떻게 돼요? 그래 못 하겠죠. 내용이 똑같으니까. 예. 뭐 기출 공개 강의인데 <clears throat> 이 강의는 이렇게 돼요. 강의는 이 강의라는 거는 말로 할 수도 있고 글로 할 수 있습니다. 맞잖아요. 지금 내가 예를 들어 뭡니까? 자료구조에서 내가 자료구조 강의를 합니다. 자료구조에서 해시함수다. 해시함수에 어쩌고저쩌고 내가 말로 떠들면서 뭐 해시함수에서 2차 이거 글씨를 쓰잖아요. 그럼 강의는 말로 하고 뭘 합니까? 글로 하잖아요. 그랬을 때 어느 걸로 하는 게 바람직합니까? 여러분 생각에.
이 말로 하는 건 일회성, 일회성. 어떤 데 제가 가면 말로 막 혼자 떠들어. 아, 잘 가르친다 그래요. 이거 듣고 나면 어떻게 돼요? 귀에 듣고 나면 이쪽으로 가면 끝이에요. 그럼 내가 엉터리로 가르쳐도 어떻게 돼요? 끝이야. 나 모르고 내가 엉터리도 모르는 저 가면 그렇게 강의하는 데가 많아요. 그렇지만 글로 하는 거는 이거는 어떻게 돼요? 내가 지금 이 프린터물 우리 쌤하고 해가 지금 글로 다 써놨잖아요. 이거는 잘못 적으면 어떻게 돼요? 영원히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사람들도 강의를 말로 떠드는 데서 들으면 안 돼요. 그래서 강의를 뭐 60분 하는 데 있잖아요. 말로 60분 떠들면 뭐하냐 이 말이에요. 예? 그래서 나는 강의하면 한 10분밖에 안 해요, 원래. 핵심 강의는. 60분 떠들 걸 나는 다 뭐로 주느냐? 글로 주겠다 이 말이잖아요. 그래서 읽어봐야 되죠. 공부는 뭐예요? 예? 공부 시험 문제는 뭡니까? 남이 적은 글입니다. 남이 적은 걸 내가 읽고 어떻게 돼요? 이해를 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게 공부예요. 표현한 거 이거. 그래서 여기 적은 이런 글도 그냥 적은 게 아니에요. 우리 공무원 시험 나오는 그 표현 있잖아요. 그거에 맞춰서 다 적은 글이에요, 이게. 그래서 스스로 이걸 읽어보고 어떻게 돼요? 이해를 해야 돼요. 그럼 내가 이것만 나눠줘도 사실 지금 이 공개 강의 안 해도 돼요, 사실은. 단지 하는 이유는 뭐냐? 시간이 조금 더 절약됩니다. 맞잖아요, 이게. 이렇게 돼요. 혼자 공부하면은 만약에 100이라는 시간이 걸렸어. 근데 이제 이런 글로 쓴 뭡니까? 글로 쓴 내용을 보고 하면은 만약에 50으로 이렇게 줄어들면 시간이 그만큼 줄어들 수 있어요. 이런 자료가 없으면 어떻게 돼요? 혼자 찾아야 되잖아요. 얼마나 시간이 걸리겠어요. 그런데 여기서 이걸 귀로 듣잖아요. 귀로 한번 듣게 되면은 이게 다시 한 30으로 시간을 그만큼 절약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본인이 이걸 읽어보고 뭐 툭 하다 보면 시간이 이만큼 걸린다면 내가 핵심을 이야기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빨리 이해하면 그만큼 시간이 줄어들 거 아니에요, 이게. 그거예요. 그래서 뭐 앞으로 뭐 이제 7급 강의도 그렇겠지만 말로 많이 안 합니다. 말하긴 하되 영원히 볼 수 있도록, 영구적으로 볼 수 있도록 있잖아요. 그렇게 자료를 제공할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뭐 걱정 안 해도 되고, 그리고 오늘 받아봤지만 시중에 이만큼 이렇게 이걸 표본을 한 게 아니고 모든 건 이렇게 제공합니다. 이렇게 많은 자료 해설을 제공한 데 없잖아요, 사실은 이게. 그래서 믿고 하시면 돼요, 이 부분은. 다른데 저는 내가 얼마나 나 아는 사람이 있잖아요, 여기에. 잘 알겠어요, 내가. 그래서 제대로 강의 못하니까 저는 데서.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그렇게 하고, 갑자기 먹어서 이야기하려고 <laughs> 이식으로 이렇게 되면. 그래서 일단 요거부터 할게요. 기출 해설 부분은 이렇게 돼요. 또 이야기하면은, 이건 먼저 이야기하면은 이 7급 기출 문제집이 이제 우리 강명수 선생님하고 나오고 10월 말에 나옵니다. 10월 말에 출간이 됩니다. 지금 거의 다 해놨어요. 그럼 이거 출간되면은 이거 기출 문제풀이 특강을 뭐 한 1개월 정도로, 왜냐하면 내용을 많지만 1개월만 딱 하면 돼. 핵심 비슷비슷한 내용이 많으니까 그걸 1개월 정도 잡아서 이걸 좀 저렴하게 할 거예요. 기출 문제풀이 특강을 강의하고 인터넷에 올릴 거예요. 이거를. 그러면은 오늘 요 설명에 인터넷 듣는 사람들 이렇게 하면 돼요. 오늘 기출문제 해설 이거 안 합니다. 왜냐하면 요 처음 하는데 하나도 잘 몰라. 모르는데 이걸 장하게 이야기하면 뭐 하겠어요. 미리 이거 보고 공부해야 되잖아요. 공부를 충분히 하고 10월 말에 출간하면 한 11월 될 것 같아요. 11월에 기출문제 인터넷 강의 뜰 거예요. 뜨면은 오늘 2016년도 요 기출론 인터넷에서 오픈시킬 테니까요. 오픈시키면 여기 있는 사람이 들을 수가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면 오늘 꼭 많은 이야기를 안 해도 되잖아요. 기출문제 해설에 대해서는 이만큼 자료도 주고. 그래서 하나 이야기하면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제 그래도 아쉬우니까 그 자료구조 1번 한번 봅니다. 물론 원래 문제 내가 우리 7월 달에 문제 풀이했는데 다 설명 다 해준 거 이게. 그 1번 문제 푸는 방식은 두 가지입니다. 그 먼저 재귀 함수 호출해서 그 스택 구조 있죠. 이 스택 구조를 알아야만 풀 수 있는 문제 형태가 나옵니다. 무슨 말인지 알죠? 그 공부는 이것도 해놔야 돼요. 그리고 그 뒷면을 봅니다. 그래서 양면적으로 다 해놨어요. 그 뒷면을 보면은 재귀 트리 구조로, 물론 이 재귀 트리 이거는 주로 많이 나온 게 그 뭡니까, 피보나치 수잖아요. 그 저작년에도 나오고 그랬어요. 하노이 탑 이런 거 나온 거 다 설명해 줬어요. 그래서 1번 이 문제는 이 재귀 트리만 딱 알면은 답이 7개라는 게 어떻게 돼요? 5초 내로 나오잖아. 무슨 말인지 알죠? 이런 게 강의를 제대로 못하는 사람 몰라. 이게 이상하게 푸는 사람도 있어, 이거. 책에서 이게 책의 차이입니다. 해설의 차이예요. 그 다음에 뭐 2번 이거는 맨날 한 거고, 3번 이거는 왜 이야기하느냐 하면은 이번에 그 나 사이트도 있잖아요. 그 사람이 자기 73점 맞았대요. 물론 합격할 가능성이 있는 것 같아요. 평균. 원래 전산직 자기가 73점인데 이 3번 이거 자기가 틀렸대요. 왜냐하면은 그 해싱에서 2차 조사법이잖아요. 그 2차 조사법 이게 <clears throat> 2차 조사법이니까 어떻게 돼요? 2차 함수를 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2차 함수는 뭐예요? 또 이게 2차 함수 종류야. 근데 문제에서 뭘 제시 안 했어요? 2차 함수 제시 안 했잖아요. 사용할. 그래서 이게 책에 이렇게 돼 있어요. 그 자료구조 그러면 가장 유명한 책이 뭡니까? 예? 이석호잖아요. 이 사람이 연세대 정외과 나온 사람이에요. 옛날에 나이 든 사람은 미국 유학 가잖아요. 옛날에는 미국 유학 갔다 온 사람이 전산 더 잘했어요. 컴퓨터 그 시절에는. 그래서 이 사람이 연세대 정외과 나와갖고 유학 가서 컴퓨터 해갖고 우리나라 와갖고 자료구조하고 데이터베이스 책 해가 서울대 교수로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료구조하고 데이터베이스는 이 사람 무시 못해요. 이 제자들이 또 문제 내고 이러니까요. 그래서 고시에서 나왔어요. 2차 조사법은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B하고 C하고 0으로 놓으면 어떻게 돼요? 놓고 A는 플러스 마이너스 1로 놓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플러스 마이너스 뭐가 돼요? 이것도 2차 함수잖아요. 이렇게 이 고시에서 나왔어요. 고시에서 i 제곱 마이너스 i 제곱 이렇게 나왔잖아요. 이론이 이게요. 그런데 이 문제, 이제 2차 조사법 이 문제 놓으면은 처음부터 이걸 안 한 걸로 많이 내요, 이게. 그래서 이번에 문풀 할 때도 내가 이야기해 줘서 혹시 이 문제 나오거든. 다 해봐야 되는데 시간 걸리니까 다 해보지 말고 이것만 해보라 그랬어요, 내가. 예, 근데 이 문제도 이걸만 해야만 답이 나옵니다. 이거 해설해 놓은 거 읽으면 무슨 말인지 알죠? 그래서 이 시험장에 가면 시간이 중요하잖아요. 그 짧은 시간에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면 안 되잖아요, 이게. 시험은 최종적 시간 싸움이에요, 이게. 그래서 짧은 시간 안에 풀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줘야 되잖아요. 이 강사가 할 역할이에요, 그게. 그래서, 아, 내가 보니까 지금까지 뭐 다 이렇게 되어 있지만 2차 조사법 어떤 실제 문제는 뭐 이런 거 안 주거든 어떻게 풀으라고? 이쪽은 일단 무시하고 이걸로 먼저 풀어봐라. 그래서 이번에 문제풀이도 했고 계리직에도 나왔어요, 이 문제가. 그런데 이 친구가 이 틀린 거예요, 이게. 그 억울해서 이제 이 신청해놨는데, 모레서 10월 6일이죠. 최종적으로 발표나겠죠, 예를 들어.
그런 것처럼 이렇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 기출문제 양념으로 두 가지만 <laughs> 이야기했는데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뭐 기출 문제든 이 공부는 먼저 이게 정립이 돼 있어야 돼요. 이론이. 모든 거는 그렇습니다. 이론을 가장 핵심적으로 딱 암기하려고 하면 안 돼요. 딱 정리하고 그 다음에 뭐 이것저것 보는데 이론 정리한 후에 공부는 눈으로 하는 거, 눈으로. 눈으로 합니까? 공부는 눈으로 하는 거 맞죠? 아니에요. <laughs> 공부는 눈으로 하면 안 돼요. 공부는 손으로 해야 돼요. 손으로. 공부를 눈으로만 해갖고 합격할 수 있으면은 여기 앉아 있을 필요 없습니다. 다른 거 하는 게 돈 훨씬 많이 법니다. 무슨 말인지 알아요? 공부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손으로 자기가, 예를 들어 그 3번입니까? 이 그림 그려갖고 어떻게 돼요? 예? 다 따져봐야 됩니다. 남이 그린 거 그냥 일로 보고 눈으로 보고 그렇지. 지나가면 나중에 또 틀릴 수 있어요. 특히 자료구조라든가 뭐 데이터베이스 이런 문제 많잖아요. 예? 그래서 그 예를 들어 <clears throat> 내가 해설도 해놨지만 그 7페이지 그 7번 문제 있는 거 봅니다. 다 메모리 구조 그려갖고 어떻게 돼요? 뭐 연결 그 뒤에 문제도 그렇잖아요. 예를 들어 9쪽에 그 허프만 코딩 이런 것도 내가 다 해줬어요. 이런 것도 손으로 다 자기가 그려봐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죠? 자기가 손으로 안 해보고 내가 한 거 있잖아요. 내가 잘하면 뭐해요? 내가 한 거 그냥 눈으로 보고 아 이래 하면 되는구나. 시험 잘하면 나도 되게 절대로 안 됩니다. 남이 해놓은 거지만 반드시 뭐로 해라고? 손으로 자기가 직접 해봐야 됩니다. 그렇게 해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 내 말 들으면 이 손으로 하는 거는 뭡니까? 부지런해야 되는 거예요. 응? 이거는 게을러도 돼. 그러면 눈으로 씹어도 다 되는데 까지 말을 공문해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더 좋은 일이 많아요. 그만큼 머리가 좋은데 말이죠. 네, 그거는 그런 거고. 그래서 부지런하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공부는 이 기출문제 해설 이거 안 하더라도 예습을 미리 해야 돼. 예습. 내가 이래 집에서 충분하게 예습을 하고 말이죠. 하고 나서 들을 때는 저 강사가 엉터리를 말하는지 내 생각하고 차이가 있는지 내가 또 잘못 이해하고 있는 걸 저 사람이 이렇게 듣고 질문하고 말이죠. 그렇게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합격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시키는 대로 하면 1년 안에 합격할 수 있다 이 말이죠. 근데 내가 이렇게 떠드는 걸 여러분들이 못 알아들으면 합격 못 해요. 그러면은 7급 하면 안 되고 9급 해야 돼요. 알겠어요? 예. 왜냐하면 자꾸 이야기하면 공부 잘하는 사람도 있고 공부를 잘하고 공부를 못한다고 머리가 좋고 머리가 나쁜 건 아니잖아요. 무슨 말씀인지 알죠? 음악 미술을 잘할 수도 있죠. 더 머리 좋은 사람, 이쪽은 안 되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럼 우리는 이쪽이니까. 그래서 예습을 충분히 하고 공부를 열심히 했어. 그래도 안 되잖아, 이게. 그러면 7급에서 9급으로 낮추고 꼭 공무원 해야 되겠어, 그래도. 진짜 9급도 안 되면 차라리 저 장사하는 게 더 나아요. 어? 치킨집 해서 돈 많이 벌면 되잖아요, 지금 이게. 어? 예, 그래 하고, 그게 꼭 싫은데, 어쨌든가 공무원 하려면은, 아까 내가 이야기한 것처럼, 이런 학원에 와서 지도원 하면 돼요. 지도원이 뭔지 알죠? 이 칠판 한번 닦아주고, 이렇게 약간 보조하는 학생 있잖아요. 나 노량진에서 할 때, 뭐, 그래 하면 학원비 안 내도 돼. 노량진에서 하면 돼요, 예를 들어. 그럼 다 공무원 다 합격해요. 예를 들어. 공부 못하는 사람도. 시간이 한 3, 4년 걸려서 그렇지. 예. 그래서 그런 거는 이제 나중 이야기입니다. 해보고 일단. 그래서, 기출문제 해설은 자료구조하고 정보보호론 안 해도 되겠죠. 정보보호론은 내가 이렇게 마칠게요. 마치고, 아까 이야기했듯이 11월 달에 촬영할 거니까요. 추가적인 그때 보고, 그 전에 미리 예습을 많이 해 놓으십시오. 뭐, 목표는 7급으로 하시고, 여기 있는 분들은 뭐, 할 수 없으면 나는 9급이라도 해야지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